안녕하세요. 도합 삼백사십만 인플루언서 무용단 춤선캡입니다. 저희가 보여드릴 이 작품은 샤머니즘, 애니미즘과 점과 선의 요소와 무용의 미적 통일성, 공통성, 주력성, 대비, 대칭, 균형, 비례, 점층, 반복, 형식, 방향성, 그리고 소밀의 요소를 통하여 우미, 숭고미, 비장미, 골계미, 유현미가 나타날 수 있도록 제가 가진 예술성 없는 예술성을 한껏 발휘해 만들어봤습니다. 공연에 앞서 작품 뽕을 관람하실 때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아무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는 모든 것이, 누군가에게는 한없이 유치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숭고하고 비장한, 누군가에게는 F급이지만 누군가에게는 S급인 작품. 모든 것의 의도가 아예 하나도 없을 수도 엄청난 의도가 있을 수도 있는 작품입니다. 그렇기에 공연 중에는 핸드폰 예절 준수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은 꼭 커튼콜에서만 말고 공연 중에 찍으셔도 됩니다. 또한 영상 촬영은 절대 환영입니다. 하지만 저작권으로 인하여 유튜브나 인스타, 틱톡, 페이스북 등 여러 에스엔에스에 올리신다면 법적으로 환영하겠습니다. 인스타 춤선캡 팔로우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백사십만 모았습니다. 공연 도중 화장실을 가시거나 나가시면 개인적으로 서운하며 특히 공연 중에 소음, 박수, 환호, 괴성 모두 가능합니다. 만약 갑자기 일어나서 춤을 추시면 저희는 너무 좋습니다. 추시는 김에 핸드폰 후레쉬도 켜고 좌우로 흔들면서 쳐주세요. 만약 무대에서 돌발 상황이 발생한다면 그 돌발 상황을 즐겨주시고 혹시라도 화재가 발생했다면 저희도 좀 챙겨주세요. 또한 피치 못하게 태풍이 온다면 저희 같이 대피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인스타 춤선캡입니다. 팔로우 해주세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제부터 작품을 감상해 보실까요?
세상이 이도된 첫사랑, 고귀한 사랑의 결정판, 후세 길이 길이 남는데 왜 내겐 아직 어리다고만 할까? 사랑이란 어떤 것일까? 목숨도 아깝지 않을까? 정해진 인연이 있다면 내 앞에 지금 나타나줘. 기다림은 너무 싫어, 외로움도 너무 싫어, 우연히 맺은 잘못된 사랑도 싫어. 어른들은 나도 몰라, 내가 어린 줄만 알아. 옛날 같으면 벌써 시집갈 나이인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의 호리호리한 신바람 이 박사입니다. 한번 만나볼까요? 좋지? 만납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만나봅시다. 만나보세 만나보세 또 만나봅시다. 오늘도 만나고 내년에도 만나고 계속 자꾸 만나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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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아리 얼씨구 만나봅시다. 산으로 가네 산으로 가네 토끼 잡으러 산으로 가네, 바다로 가네, 바다로 가네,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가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넘어갑시다. 슬금슬금 내비오네 맘대로 해버려. 사랑해 너희가 한밤에 멋쟁이 신나는 오늘 밤 로비손을 손찌르구나. 춤을 추며 흔들은 너와 내가 손을 만나 얼씨구나 좋구나. 아리아리 얼씨구 만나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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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취미도 참 여러 가지네. 미쳐 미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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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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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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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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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아, 아. 억지로 더 추는구나 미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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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운 그대는 뭘 입었을까? 삼각판스 아니면 검정티. 신나는 하이스쿨 로큰롤, 신나는 하이스쿨 로큰롤. 발걸음도 신나고 예. 버스 정류장에 많은 학생들 다리 구경해. 신나는 하이스쿨 로큰롤, 신나는 하이스쿨 로큰롤. 가방도 챙기고 도시락도 아 챙겨라 예. 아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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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호호호 히히히히히. 좋아 좋아. 짜라란짠 짜라란짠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아아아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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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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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랄라랄랄랄라라. 이, 이, 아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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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인들이여 나는 길을 떠나요. 동쪽에서도 향하는 기차에도 화려함이 여기저기 있어. 그대에게 손짓하는데 유혹에 빠지지 말아요. 나에겐 오로지 너뿐이야. 갖고 싶은 거는 빨간 장미꽃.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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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타락하는 도시에서 물들지 말고 돌아오세요. 물들지 말고 돌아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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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쓰레빠가 몇 개 지고 난리 법석이야. 아싸! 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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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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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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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얼씨구. 딸랑딸랑 방울뱀이 다가옵니다. 먹이를 보고서 다가옵니다. 당신을 만나서 반갑게 강아지처럼 왕왕 물어버렸네. 아, 아, 아. 그러니까 언제나 내게로 오세요. 나는 나는 기다리니까 너무너무 지치게 하지 말아요. 방울뱀은 무서워. 나는 나는 어? 당당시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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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엉령에 좋아요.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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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꼰대 꼰대 미쳐. 아, 아 좋다. 아, 아, 좋다. 얼씨구 좋다. 아, 잘한다. 음악 잘한다. 얼씨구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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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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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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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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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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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히. 좋다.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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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이. 아, 아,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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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베. 아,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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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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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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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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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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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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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베. 짜자자자 궁야자 궁야자 짜라라자자자. 아침에 일어나 운동을 하고 점심때 나가 쇼핑을 하고 친구를 만나 보링을 치고 목욕탕에 들려서 사우나하고 모처럼 만나는 친구들하고 이리저리 놀다 집으로 갔는데 엄마가 아빠가 경보 언니가 승질을 막 내면서 늦어졌네. 아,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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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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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좋아 좋아. 미쳐 미쳐 짜라라라 꿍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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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얼씨구 좋다. 아, 좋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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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후, 후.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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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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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좋다. 아유, 신난다. 아, 아, 미쳐. 아, 아. 지금 나는 비밀이 없지만 말할 수 있다면 할 수도 있어. 지금 나는 말할 수 있지만 거짓말한다면 할 수도 있어. 그래도 말할 때야 참을 수가 없어. 그것은 없어도 원하는 건 많아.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요. 아름다운 꽃을 꺾고 자꾸만 보고 싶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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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개판이다. 에라 모르겠다. 아, 흔들어 흔들어. 제정신들이 아니야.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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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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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흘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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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랄라라. 아, 아. 좋아 좋아. 히, 히, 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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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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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신 나를 알아준다면 방심하지 말아요. 허허허허. 화를 내면 집에 갈지도 몰라. 단단히 화가 났고 아! 나는 지금 당신 옆에 있어. 아, 아. 나는 지금 생각하고 있어. 아, 아. 내가 만약 화발을 낸다면 카멜레온 얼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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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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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두리두리두리 짜라라 짜자자 꿍자 짜자자 꿍자 뚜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콩나라나라나 우우 아 아싸라비야 좋아 좋아 흔들어. 아, 아. 히.
랄랄라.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여, 작별이라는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잊으리요 두꺼운 우리 저 다시 만나는 그날이에 축배가 안 맞아 들어가. 네, 여러분 또 만나야 되겠죠? 아, 그러고요. 역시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오랫동안 인생이 사귀었던 친구여 내 친구여 작별이라 웬 말인가 가야만 하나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럼 인생이 잘 있어요. 또 만나요. 미쳐 미쳐 좋아 좋아 요시 아, 아, 좋아 좋아. 아야이 아리요 만나봅니다. 좋다 미쳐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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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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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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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좋아 좋아 미쳐 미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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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헤어졌던 사람을 만났어. 헤어졌던 그곳에서 만났어. 헤어졌던 그때랑 똑같이 비오는 밤이여. 찌리리리리리리 우산을 나눠 쓰고 거닐었지. 추억만이 남아서 너는 가고 그 카페엔 아직도 연인들이 사랑을 속삭이래. 으, 당신을 잊을 수 없어. 나에겐 당신만이 전부인데 다시 또 흔들린 마음 안 되는 줄 알면서도 헤어졌어도 못 잊을 사람 헤어졌어. 오케이. 못 잊을 사람. 힘을 내. 파워풀한 에너지 힘을 내. 힘들 때도 있어. 힘을 내. To the best 위에 남자는 꿈이 있고 내일 있고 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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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기가 없어 할 것도 없어. 좋지. 말할 수 없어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초라한 내게도 내일이 있어. 힘겨운 내게도 사라져요. 약한 마음 들 땐 한 잔에 한 잔에 힘을 내요 힘을 내요. Try try try. 때로는 해봐요. 휠 쏘고 휠 쏘고 수많은 사람들을 지쳐버리기 전에 힘을 내. 파워풀한 에너지 힘을 내. 아무 학교 아니라도 힘을 내. To the best 오이에 남자는 꿈이 있고 내일 있고 고. 아, 예. 아, 아, 두구두구두구. 귀여운 판나고 어디선지 전부 데려가요. 마음의 진실 불꽃처럼 환하게 타올라 빛나는 복죽처럼 밤하늘을 쓰는데. 어예 어예 맞춰 좋아. 짠짠 좋다 좋다. 좋다 좋죠. 좋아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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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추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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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밤은 웬일 쥐하고 마치 어이야 허야 허야 허 평소와 너무나 다른 모습이야. 라라라라라라 당신하고 오늘만큼 좋은 얘기 나누고 봐 순간을 오랫동안 진짜 기다렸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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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가나.
그렇지. 어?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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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좋아 좋아 좋아.
날 두고 떠난 사람 어디쯤에 갔을까. 십리 절반 못 가서 날 찾아오시려나. 이미 내 곁을 떠난 그 사람이 오실까봐 기다리는 내 마음이 허공 보고 가슴 뛰네. 저 하늘의 별들은 저마다 이별 없이 살려나. 오늘따라 저 달은 왜 이다지 밝을까. 외로운 내 마음에 희망빛을 주려나. 달과 함께 벗이 되어 밤새도록 얘기하다 깊은 잠을 깨고 보니 모든 것이 꿈이었네. 저 하늘의 별들은 저마다 이별 없이 살려나. 오늘따라 저 달은 왜 이다지 밝을까? 외로운 내 마음에 꽃이 되려 밝을까? 괴로운 이 마음에 희망빛을 주려나. 달과 함께 꽃이 되어 옛 이야기 주고받다 깊은 잠을 깨고 보니 모든 것이 꿈이었네. 모든 것이 꿈이었네. 내가 가수가 아닙니다.